책으로 배우는 투자, 어려운 투자, 재테크, 경제 책들을 핵심만 콕 집어서 요약해드립니다. 흔히 테마주를 조심하라고 합니다. 급등과 급락이 커서 위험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주식 투자에서 손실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로 테마주 매매를 들 수 있습니다. 테마주는 해당 테마가 잠시 반짝거릴 때 큰 상승을 보이는 주식인데 개인들이 이 고점에 사서 물리는 경우가 빈번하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실수를 막을 수 있도록 테마주 가치 투자, 저자만의 테마주 종목 발굴 방법, 테마주 가치 투자의 주의사항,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닉스라는 종목을 통해서 차트 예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권으로 끝내는 테마주 투자, 출판사 길벗, 박민수라는 분이 계십니다. 여의도의 증권 유관기관에서 근무하시는 직장인인데요. 유관기관은 증권회사가 아닌 거래소, 금감원, 금융투자협회 등을 뜻합니다. 정확히 어느 곳에서 근무하시는지는 공개가 안 되어 있네요. 박민수님은 증권 유관기관에 근무하면서도 유관기관이라는 직원에 안 어울리게 테마주 매매를 해서 삼천만 원으로 일 년 뒤에 일억 원, 이 년 뒤에 이억 원을 만드셨고 현재는 이십억 원 이상을 만드셨습니다. 이 이력이 특이해서 방송에도 자주 출연하셨는데요. 이분은 테마주에 가치 투자를 접목한 테마주 가치 투자라는 방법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테마주 가치 투자 궁금하시죠? 지금 공개합니다. 테마주는 흔히 상승 원인이 같은 종목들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용산개발 테마주라 하면 용산개발과 관련하여 주가가 오르는 주식들을 뜻하죠. 용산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거나 이 개발 사업에 장비를 공급한다는 이유로 주가가 상승할 때 이 종목들을 용산개발 테마주라고 부릅니다. 테마주는 해당 이슈가 부각되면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단기간에 큰 상승을 나타냅니다. 단타를 주로 하는 트레이더들이 테마주를 매매하고요. 재야의 고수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테마주에서 매매합니다. 테마주를 매매 안 하고서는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럼 보통 사람들은 테마주에서 왜 실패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해당 테마로 인해서 상승하는 주가만 보고 그 회사의 본질 가치는 안 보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높은 상승률만 보고 더 갈 거라는 생각에 고점에 매수해서 물리는 거죠. 저자인 박민수님은 생각을 달리했습니다. 등락이 커서 높은 수익률을 거두기에 좋은 테마주를 매매하되 기업의 가치가 좋은 종목을 골라서 남들이 물리는 고점에 살 게 아니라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은 저점에 사서 기다리다가 해당 테마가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큰 상승을 할 때 매도하는 전략을 생각해냈습니다.
그러면 설령 주가가 낮은 수준에 오래 머물러도 회사의 가치가 있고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큰 걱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실적이 개선되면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면서 주가 상승이 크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테마주 가치 투자는 테마주일지라도 기업의 가치를 확인해서 수익은 올리고 리스크는 낮추자는 전략입니다. 한마디로 테마주 매매의 장점과 가치 투자의 장점을 섞어서 시너지를 얻을 수 있는 기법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가치 투자의 단점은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거죠. 이 단점을 테마주 매매가 보완하는 것입니다. 테마주 가치 투자 매매는 약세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테마주는 약세장과 강세장을 가리지 않기 때문인데요. 오히려 약세장일지라도 해당 테마에 이슈가 생기면 큰 상승을 보이기도 합니다. 시장은 반복됩니다. 테마주 역시 반복됩니다. 매년 봄마다 황사가 몰아치면 황사 관련주가 급등하고요. 매년 여름에 폭염이 오면 폭염 관련주가 급등합니다. 오 년마다 한 번씩 대통령 선거를 치를 때마다 대선 관련주가 급등하죠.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테마주 다섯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에서는 여섯 개로 구분했지만 제 경험상 우리가 좀 더 자주 볼 수 있는 테마주 다섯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절마다 급등하는 계절주가 있고요. 정부의 정책 발표에 따라 상승하는 정책주, 그리고 남북 간의 긴장 강도에 따라 상승하고 하락하는 남북 경협과 방산주, 영화, 음반, 드라마 등의 흥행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는 엔터주, 그리고 정치인의 입당, 후보 지원, 출마 등의 선거와 관련된 정치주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일 년마다 반복되는 계절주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자의 의견에 따르면 이 계절주가 실패 확률이 가장 낮다고 하네요. 그리고 테마가 한 개인 것보다는 여러 개인 종목이 더 좋습니다. 아파트도 더블 역세권, 더블 역세권이 좋은 것처럼 테마주도 하나보다는 두 개 이상의 테마에 엮이는 종목이 더 좋습니다. 상승할 확률이 더 높겠죠. 대표적인 예가 효성 오엠비입니다. 효성 오엠비는 장마 테마, 남북 경협 테마, 그리고 식량 위기 테마, 총 세 개의 테마가 엮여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테마주 가치투자 종목 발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런 종목들은 제외합니다. 일. 망할 수 있는 기업을 피해서 상장 폐지를 피합니다. 적자 기업은 당연히 피해야 되겠죠. 단기 순손실이 큰 기업들, 그리고 빚이 많은 기업, 부채율이 높은 기업도 피하고요. 현금 지급 능력이 낮은 기업, 당좌 비율이 낮은 기업도 피합니다. 고점에 물리지 않기 위해서 주가가 고점이거나 고평가된 기업도 피합니다. 피이알, 시가총액이 매우 크거나 주가가 과거에 고점에 있는 종목들을 피하면 되겠죠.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기업들도 피합니다. 전환사채, 유상증자, 최대주주 매도 또는 공매도가 심한 기업들을 피합니다.
그럼 어느 기업에 투자를 하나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설명과 반대인 기업들을 찾으면 됩니다. 일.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는 기업. 실적을 확인합니다. 실적이 꾸준히 증가하면 더 좋겠죠. 하지만 한 해라도 적자이면 탈락입니다. 이. 부채 비율이 낮은 기업. 부채 비율은 부채 총액을 자기 자본으로 나눠서 구하는데요. 이 부채 비율이 낮을수록 좋습니다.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면 탈락. 삼. 당좌 비율이 높은 기업. 당좌 비율은 당좌 자산을 유동부채로 나눠서 구합니다. 단기 운영 자금이 높다는 의미인데요. 당좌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이면 탈락입니다. 빚이 현금성 자산의 절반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사. 사내 유보율이 높은 기업. 투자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사내 유보율을 확인합니다. 유보율은 잉여금을 자본금으로 나눈 수치인데요. 이 뜻은 실적이 좋아서 회사에 돈을 모아둔다는 의미입니다. 돈이 많아지면 무상증자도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신호입니다. 방금 제가 부채 비율, 당좌 비율, 유보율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 수치는 삼에서 오 년치를 확인합니다. 이 수치들 언제 구해요? 바쁜데, 시간 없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이버에 가시면 친절하게 다 나옵니다. 보이시죠? 부채 비율, 당좌 비율, 유보율. 그 아래에는 피이알, 피비알, 주당 배당금, 시가 배당률까지 다 나옵니다. 편하죠? 오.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 시가총액이 작을수록 가벼워서 주가가 급등하기 쉽습니다. 시가총액 오백억 이하가 가장 좋고요. 삼천억 이상은 주가가 무겁기 때문에 탈락입니다. 한편 최대 주주 지분율이 높아서 유통 주식수가 적으면 주가가 급등하기 쉽기 때문에 더욱더 좋습니다. 육. 피이알이 낮은 기업. 수익성 측면에서 피이알은 이십 배 이하가 좋고 열 배 이하는 업종을 불문하고 저평가이기 때문에 좋은 투자 대상이 됩니다. 칠. 유상증자, 주식 관련 사채 발행이 없는 기업. 최근 삼 년간 유상증자, 주식 관련 사채 발행이 한 번이라도 있으면 주의합니다. 특히 이 회 이상이면 탈락입니다. 그리고 전환사채, 전환권 청구 물량이 있으면 주의해야 합니다. 물량 폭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팔. 최대 주주의 지분이 높은 기업. 그럴 경우 고배당주나 품절주가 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한편 최대 주주의 지분이 낮으면 경영권 분쟁 호재가 나올 수도 있으나 최대 주주의 지분이 자주 바뀌는 것은 안 좋습니다. 회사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의 최대 주주 지분 매도는 악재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구. 배당기업. 배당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시가 배당률이 높으면 가치 투자의 매력이 더 높아지는데요. 이 시가 배당률은 배당금을 주가로 나눠서 구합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네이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 차트의 반복성이 있는 기업. 차트를 보면서 주가가 큰 상승을 나타냈을 때 그 상승 원인과 날짜를 찾아보면서 이 상승 패턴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지 확인합니다. 이벤트마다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주가도 급등하는 패턴이 나와야 합니다. 거래량의 급증은 돈이 몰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차트를 볼 때 최소 삼 년간 차트의 반복성 그리고 저점과 고점을 확인합니다. 차트의 흐름은 박스권 흐름이 좋습니다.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해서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회사의 소재지, 설립 연도, 매출 품목, 모회사와 자회사의 현황, 공매도 현황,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감자 여부, 관리 종목의 지정 여부, 소송, 이상 급등 공시 등을 확인하는데요. 귀찮을 수 있겠지만 우리의 소중한 돈을 투자하는데 이 정도의 손품은 당연히 팔아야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리스크를 분석합니다. 이 테마만의 특별함을 생각하면서 리스크가 무엇일지 생각하고 분석하고요. 리스크가 너무 크다면 투자는 주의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테마주 가치투자 종목 선정에 필요한 열두 가지 항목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책의 사십이 페이지에는 이 항목들이 정리된 신호등 종목 분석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를 활용하면 한눈에 종목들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는 언제 하느냐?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면서 거래량이 줄어든 채 주가가 하락하는 시점을 매수 타이밍으로 잡습니다. 이때가 최고의 투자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트상 하락을 멈추고 횡보할 때 매수할 수 있는데요. 이 횡보 기간이 길수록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이 지난 저점 부근이면 더 좋고요. 이 지점에서 세 번 이상 지지를 받은 이력이 있다면 더욱더 좋습니다. 이러면 목표 매수량의 오십 퍼센트를 매수합니다. 십이월에 대주주 이슈로 주가가 많이 하락할 때를 노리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매수하면 배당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매수하기 전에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했다면 혹은 분석했는데 이에 대한 확신이 안 든다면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쉬는 것도 투자다 라는 유명한 말이 있죠. 다음은 매도입니다. 매도는 디데이를 미리 확인한 후에 일정이 다가오면 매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테마의 특성상 주가가 급등했을 때 매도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두세 번에 걸쳐서 분할 매도합니다. 십오 퍼센트는 적지 않은 수치입니다. 이것을 일 년에 네 번만 하면 일 년에 육십 퍼센트 수익을 거둘 수 있죠.
강력한 매도 신호 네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기다리던 뉴스가 나왔을 때, 유상증자를 발표했을 때, 전환사채 물량을 청구했을 때, 최대 주주나 임원이 매도했을 때, 그리고 회사에서 자사주를 매도했을 때. 이번에는 테마주 가치 투자의 주의사항입니다. 일. 기업 가치가 좋으면 주가가 하락해도 추가 매수해서 매수 단가를 낮추고 주가가 상승할 때까지 끝까지 기다립니다. 오래 걸려도 괜찮습니다. 기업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려도 기다리면 됩니다. 이. 한 테마에 집중 투자 금지, 분산 투자라는 얘기죠. 다른 장기 투자 종목에 같이 분할 매수합니다. 삼. 관련 테마가 갑자기 부각되면서 주가도 갑자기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테마와 관련된 뉴스를 최소한 하루에 한 번은 확인합니다. 지금까지 테마주 가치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는 차트를 보면서 실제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설명드릴 종목은 공기청정기를 만드는 위닉스라는 회사입니다. 위닉스는 미세먼지가 심한 봄철에 황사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하면서 주가가 같이 상승하고 미세먼지가 사라진 여름에 저점을 형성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사서 봄에 매도하는 패턴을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책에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만 나와 있지만 저는 기간을 좀 더 확장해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최근 십 년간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구월에 저점을 형성하고 이천십이 년 봄에 주가가 상승합니다. 이천십이 년 가을에 주가가 횡보하면서 저점을 형성하다가 이천십삼 년 봄에 또 주가가 상승하고 이후에 급등합니다. 가을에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 주가가 너무 높아서 매수하기에는 다소 부담이 되네요. 이천십사 년 가을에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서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매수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봄에 주가가 급등했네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육 년 연속 가을 겨울에 주가가 저점을 형성하고 봄에 주가가 상승하는 동일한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저자분은 여기서 돈을 많이 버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위닉스의 십 년간의 차트를 살펴보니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이 오히려 저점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에는 황사가 없어서인지 황사 관련주들의 상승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황사가 다시 발생한다면 황사 관련 테마주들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죠? 한 권으로 끝내는 테마주 투자, 무관심에 사서 뜨거운 관심에 팔아라. 오늘 이 영상에서 테마주 가치 투자, 저자만의 테마주 종목 발굴 방법, 테마주 가치 투자의 주의사항, 그리고 위닉스를 통해서 차트 예시를 확인했습니다. 결론, 기업의 가치가 좋으면서 테마가 반복되면서 이에 따른 차트의 반복성이 있는 테마주에 같이 투자하자.
요새 공모주 다들 많이 아시죠? 다음 영상에서는 투자 자문사 대표이사 출신의 전문가가 집필한 절대 수익 전략 공모주 투자 사용 설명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